고양이도 역시 사료의 제형이 굉장히 다양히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건사료, 습사료, 동결건조, 화식, 자연식, 이렇게 되게 다양한데 사료마다의 어떤 장단점 좀 어떤 식으로 좀 보면 좋을지.
네. 제형에 따른 장단점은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극단적으로 보게 되면 씹어 먹을 수 있는 건사료와 육즙이 같이 스며 있는 형태의 습식사료, 이 두 개가 많이 비교가 되는 것 같은데, 장단점은 크게 두 가지죠. 치석 형성에 어떤 것이 더 도움이 되느냐. 당연히 건사료가 예방에는 도움이 되겠죠.
그렇죠.
습식은 잘 끼니까 양치질을 좀 더 잘 해줘야 되는. 반면에 고양이는 물로 시작해서 물로 끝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습식은 자체가 가지고 있는 물 함량이 7, 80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장점이 있는 반면에 비싸요. <laughs> 요 중간 단계에 있는 게 이제 반건조인데, 반건조는 수분 함량이 대부분 20% 이상이더라고요.
유지비 반조.
장점은 쫀득쫀득하다 보니까 잘 먹어요. 단점은 수분 함량이 높다 보니까 이게 유통기한 내 변질되거나 곰팡이가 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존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렇군요.
낮게 포장을 한다든가 질소 충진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차단을 하지 않으면 그대로 형태로는 보존하기가 되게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결건조 같은 경우는 저는 treat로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해요.
트릿으로.
그대로 말린 거거든요. 얼려서 말리다 보니까 지방 함량이 높습니다. 대부분 동결건조 연어도 그렇고 동결건조 고기도 그렇고 지방 함량이 보통 20% 이상이에요. 칼로리가 좀 높기 때문에 비만 쪽에서는 관리가 좀 쉽지 않다. 그래서 treat라든가 아니면 기능성 영양제라든가 이런 쪽으로 활용하는 게 좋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완전 주식으로 보다는 그런 식으로 조금 활용해 보는 건 좋겠다.
네. 네.
또 사료 이외에도 저한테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영양제죠, 영양제. 소장님께서 생각하시는 고양이에게 필수 하시는 영양제와 이런 추천하시는 게 있는지.
네.
네.
네, 개랑 똑같습니다.
<laughs>
첫 번째는 오메가3 제제.
오메가3는 진짜 빠지는 데가 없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질환 있을 때 내과 질환, 심혈관계 질환, 관절 질환, 신장 질환 다 오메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미리 챙겨주면 좋습니다. 다만 사람 먹는 오메가는 함량이 높아서 혈액응고장애라든가 췌장 쪽이라든가 이런 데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고양이한테 맞는 그 용량을 조절한 오메가3 제제를 주면 좋고, 그리고 오메가가 산패가 되게 잘 돼요.
네.
보존이 잘 돼 있는, 그러니까 한 알 한 알 싸져 있는, 공기와의 노출을 최소화시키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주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우리도 사람도 먹지만 비타민제입니다. 멀티비타민제.
종합 비타민으로.
네, 그래서 비타민 A서부터 쭉 이렇게 돼서 비타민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는 것들 먹여주시면 크게 벗어나진 않을 거예요.
고양이들은 말씀드렸듯이 물에서 물로 끝난다고 하셨던 것처럼 비뇨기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꽤 많은데요.
네. 네.
신부전이라든지 아니면 방광 쪽, 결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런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영양제라든지 그런 것도 좀 있을까요?
네. 영양학적으로는 스트레스 쪽이라든가 행동질환을 좀 케어해 줄 수 있는 영양소가 있거든요. L-트립토판이라는 영양소. 그래서 트립토판의 함량을 좀 높여서 애들의 방광질환을 좀 줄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나오기도 합니다. 왜냐면 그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의 전구체 역할을 하거든요.
이런 질환들의 원인이 아무래도 저희가 스트레스로 좀 보니까
네.
고양이들 사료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떻게 보관하는 게 좀 좋을까요?
수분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게 보호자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요.
네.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래 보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최대 24시간입니다. 습식은 수분이 많기 때문에 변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서 가급적이면 개봉 후에 바로 다 먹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건사료 같은 경우는 이제 수분이 12% 이내기 때문에 곰팡이나 미생물로부터는 자유로운데 뭐에 자유롭지 못하면 산패에 자유롭지 못해요.
네. 산패.
그러면은 산패는 뭐냐면 썩는 거하고 산패는 다른데 산소와 지방이 만나서 변하는 걸 산패라고 합니다.
음, 음, 음,
어떻게 변하냐면 지방이 화학적 성분이 페록사이드라든가 알데하이드, 케톤 같은 것들로 변합니다. 아주 조금씩 변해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아주 조금 조금씩 변하는데, 이게 조금 무섭게 얘기하면 뭐 알데하이드 이런 것들은 발암물질이에요.
음,
오래 노출되게 되면 안 좋은 거죠, 지방이.
네. 어,
그래서 거기 아마 대부분의 사료회사에서 건사를 뜯은 후에는 반드시 서늘한 그늘에 잘 밀봉해서 보관하라.
음, 음,
그리고 풍미를 유지하면서 제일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김장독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아, 진짜로요?
<laughs> 그게 플라스틱 통이라든가 이런 거보다는 풍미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조금 한 달 이내에 먹인다라고 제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오, 네. 어, 어, 어.
예.
소장님, 그 물 같은 경우에 뭐 교체 주기 같은 걸 권장하시는 게 있으세요?
우리가 정수기에서 물 먹을 때 이렇게 하면 한 컵을 받잖아요.
음, 네.
그럼 먹다 보면은 몇 남으면 어떻게 하세요?
보통 안 보고 버리죠.
네.
네.
저는 바꿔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바꿔주는 걸 추천해 주시고.
네. 근데 그냥 먹어도 탈은 없는데 이게 공중이 아니라 바닥에 있다 보니까 환경에 따라서 다른데 이렇게 좀 먼지가 좀 많이 올라오는 그런 환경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곰팡이 포자들이 막 돌아다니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런 게 이제 가라앉기도 하고 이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은 잘 닦아서 갈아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음. 하루에 한 번씩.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고양이 영양학 책 쓰셨잖아요.
네. 네.
교과서가 하나 필요해 하시는 분들 위해 저도 정말 추천을 드리는 책인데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양이 영양학 책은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인생책입니다. 제가 3년 전에 경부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났어요. 사중추돌에서 중간에 이제 끼었는데 차가 폐차가 됐습니다.
어구, 네.
그래서 3주를 입원했거든요. 3주 입원하는 기간 동안에 40대 때 내가 책을 썼어야지 해서 원래 쓰려고 했던 책은 반려동물 영양학 책이었어요. 근데 고양이 영양학이 한글로 된 게 없다고, 이렇게 고양이만 집중해서 쓴 영양학 책이 없다라고 해서 고양이 영양학을 그때 썼고요. 아예 모르는 분들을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한 250페이지 정도를 돼 있는데 중3 정도 되는 학생들이 읽어도 편안하게 읽을 수 있게 문체로 그렇게 꾸몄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이제 고양이 영양학 개정판도 그렇고 또 이제 벨릭서에서 나오는 다양한 고양이 사료와 영양제, 소장님의 어떤 활동을 제가 많이 응원을 드리고요.
네. 네.
늘 많이 저도 배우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고양이 영양학에 대해서 좋은 정보를 주신 조우재 소장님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더 해주신다면.
영양학은 배우면 배울수록 끝이 없는 학문 같습니다. 근데 분명한 건 많이 알고 많이 익히는 것보다 행동하는 거죠. 잘 먹고 행복하게 오래 살게 하는 거. 요거는 고양이의 책임이 아니라 저는 보호자의 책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집사가 많이 알아야 암만큼 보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또 불러주세요.
네. 네, 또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오늘 만나본 전문가는 제일사료 조우재 소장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